안녕하세요. 굳대디 굿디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역직구 해외 판매하기 첫 번째 영상입니다. 우리가 해외에 물건을 판매하기에 앞서서 항공으로 해외로 보낼 수 있는 품목과 없는 품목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엉뚱한 거를 소싱해서 상품 등록하는 경우를 예방할 수 있겠죠. 그래서 먼저 가능한 것들, 불가능한 것들, 특히 금지 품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우체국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 사이트 주소는 제가 밑에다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낼 수 있는 물품, 편지, 각종 서류, 선물 및 상품 등을 최고 30kg까지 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보내는 업체에 따라서 특송 업체를 활용하게 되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우체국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보낼 수 없는 물품. 다음 물품은 국제 우편으로 보낼 수 없다. 마약류, 향, 정신성 물질, 폭발성, 가연성 또는 기타 위험한 물질, 방사선 물질, 외설적이거나 비도덕적 물질, 배달 국가에서 수입이나 유포를 금하는 물품, 특히 음식물 중에 김치 안 된답니다. 네, 김치 안 되고요. 한약, 동, 식물류, 송이버섯 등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김치는 아무래도 터질 수도 있고 하니까 항공으로 보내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역시 김치를 만약에 보내고 싶다 그러면 식품을 전문적으로 배송하는 특송 업체를 활용하시면 되긴 합니다. 보통 이제 배로 많이 가겠죠. 근데 김치가 해외 가는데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날씨의 변화도 있기 때문에 그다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인스턴트 김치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예, 그래도 음식은 상할 수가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택배로 해외까지 보내기에는 식품들은 조금 문제의 소지가 있다. 그리고 주화, 은행권, 동전, 화폐, 현물이죠. 현금 보낼 수가 없다. 예, 그리고 가공 또는 비가공의 금, 은, 보석 및 귀금속, 신용카드, 항공권, 유레일 패스 같은 것들은 안 된다. 예, 그래서 여기 표시에 보면은 잘 나와 있어요. 항공운송 금지 품목 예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능과 불가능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뭐 뻔하죠. 우리가 수입을 하기 힘든 것들, 그런 것들하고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라이터, 뭐 부탄 라이터 연료라든가 산소 탱크, 가스, 압축 용기 우리가 어차피 그 수입할 때도 안 되잖아요. 압축 용기라든가 압축으로 된 뭐 차량용 완충기, 고압가스 들어있는 것들, 단 유압식은 가능. 예, 가스 실린더, 소화기, 에어백, 일회용 라이터, 뭐 휴대용 가스레인지나 뭐 캠핑용 스토브 같은 경우는 연료가 없으면 가능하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직구할 때도. 예, 그리고 지퍼 라이터 같은 경우는 선물용이면서 완제품이면서 연료가 없는 경우 괜찮다. 연료가 들어있으면 안 된다. 전투 식량 가능하네요. <laughs> 토치, 주방용 점화기. 그리고 안 되는 거는 석유 라이터, 라이터 연료, 페인트 이런 것도 안 되고요. 예, 본드 안 되고, 예, 접착제 안 되고, 예, 향수 안 되고, 향수에는 에틸알콜이 함유되어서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에틸알콜이 함유되어 있지 않으면 가능하겠죠. 예, 근데 대부분 향수는 함유가 되어 있긴 합니다. 휘발유, 그리고 구두약 이런 게 안 되고요. 예, 나머지 되는 것들 중에 이렇게 세모 표시된 것들은 어떤 특정 상황에서는 가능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매니큐어 리무버 뭐 이런 거 되고, 예, 아세톤 인화성 물질이죠. 예, 안 되고, 벤젠 뭐 이런 것도 안 되고, 예, 물파스 가능해요. 완제품만. 그런 것들, 방향제, 디퓨저 완제품 가능, 원액은 불가, 핫팩 가능하고요. 수량 제한 없이 가능하다. 단 제품 표면에 인화성 문구 있으면 불가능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고체연료 안 되고, 흑체, 예, 가능하고, 뭐 이런 화학물이라든가 뭐 타이어 안 되고, 뭐 어차피 직구도 안 되잖아요, 타이어는. 예, 제습제 가능하고, 유골, <laughs> 예, 유골 안 되고요. 예, 특송으로 가야죠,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기서 보고 한번 좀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상품을 등록을 할 때, 아, 이런 건 안 되는 건데 등록을 한 거죠. 근데 주문이 들어왔어. 그럼 못 보내는 거예요. 그럼 주문 취소해야 되잖아요. 판매자 취소하면 역시 페널티가 붙겠죠. 그래서 먼저 상품을 소싱하기 전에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들을 어느 정도는 숙지하고 있어야 된다. 네, 건전지도 가능해요. 수량 상관없이 가능. 단 일회용 일반 건전지여야 함. 네, 이런 것들. 안 되는 거, 되는 것들을 여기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이렇게 막 공부할 것까지는 아니고 대략적으로 아, 이런 것들은 가능하고 아, 이런 것들은 안 되네. 요 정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선 전화기 안 되죠? 예, 유선 전화기는 가능. 무선 전화기는 배터리가 있어서 불가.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항공이잖아요. 예, 항공은 항만, 배로 가는 거하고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해외 배송하는 것들은 대부분 항공으로 가기 때문에 항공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래야 빠르게 가잖아요. 배로 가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배보다는 항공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 어떤 특정 품목, 아, 이 품목은 정말 수출을 잘 해야 돼, 이런 품목이 있는 경우에는 배로 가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초보 셀러 입장에서는요, 배까지는 조금 너무 앞서가는 거고, 일단 항공 배송 위주로 어떤 것들이 되고 어떤 것들이 안 되는지를 여러분이 미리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품, 완제품일 경우는 가능. 샘플용은 MSDS 첨부해야 함. 그러니까 샘플이 뭐 몇 개까지는 가능한데 몇 개 이상은 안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화장품을 구매하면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매장에 가서 화장품 같은 걸 구매하면 샘플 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사은품으로 화장품에 샘플을 동봉해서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수출하고자 하는 국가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뭐 한 2개까지는 가능한데 3개는 안 되거나 뭐 이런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걸 꼭 살펴보셔야 되고, 화장품 많이 나가거든요. 예. 그래서 역시 화기 표시된 제품은 불가능하다. 이거 관련된 거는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MSDS 이게 무엇인지 이런 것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들을 구별해서 상품을 소싱하기 전에 엉뚱한 거 소싱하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시라고 먼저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링크를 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외에서 가져올 때 뭐 미국이나 유럽에서 올 때는 항공으로 오지만 중국에서 오는 경우는 배로 오기 때문에 약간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 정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먼저 알려드린 이유는 불필요한 상품을 소싱해서 상품을 등록하는데 시간 낭비하지 마시라고 먼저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판매를 할 사이트를 알려드리고 거기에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입을 하고 승인을 받고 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 스마트 스토어처럼 개인 셀러로 가입을 할 거예요. 개인 셀러로 가입한 다음에 상품 등록도 해보고 판매 시도도 해보고 그러다가 사업자 셀러로 전환을 시키는 쪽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별거 없습니다. 여기 사이트 들어가서 금지 품목을 한번 보자. 내가 만약에 역직구 해외 판매를 생각하고 있는 게 있었는데 그게 불가능한 품목인지 아닌지를 한번 먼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볍게 가자고요. 우리가 어렵게 가면 한없이 어렵기 때문에 가볍게 쉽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자료나 데이터들을 정리하느라 지금 역직구 해외 판매에 관련된 영상 업로드가 좀 늦고 있는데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정확하게 자료를 좀 정리를 해서 공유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조태꾸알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